양자장론 Quantum Field Theory는 현대 물리학에서 가장 매혹적인 분야 중 하나입니다. 양자장론은 입자와 파동의 경계를 넘나들며 우주의 근본적인 구성 요소를 설명하는 데 필수적인 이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자장론의 기본 개념부터 그 심오한 물리적 의미까지 여러분을 흥미진진한 과학 탐구의 세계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우주의 오케스트라, 양자장론의 심오한 비밀을 탐구하다. 양자장, 입자와 파동의 경계에서. 우리는 물리학을 통해 세상을 이해할 때 종종 입자 particle와 파동 웨이브 이라는 두 가지 개념을 사용합니다. 입자는 구체적이고 분리된 물체로 마치 작은 구슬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면 파동은 연속적인 진동으로 물결이 치는 바다나 현악기의 줄을 퉁길 때 발생하는 음파처럼 연속적인 성질을 가집니다. 양자장론은 이 두 개념을 조화롭게 통합하는 이론입니다. 양자장 quantum field는 모든 공간을 가득 채운 일종의 에너지의 바다입니다. 이 장은 끊임없이 요동치고 이러한 요동이 특정 조건에서 들뜸, excitation을 일으키며 입자가 나타납니다. 이는 마치 바다의 파도가 일어나는 것처럼 양자장이 특정 에너지를 받으면 입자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입자는 양자장의 들뜸 상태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바다에서 파도가 물의 일부로서 존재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다양한 양자장, 우주의 심포니. 양자장론은 단순히 하나의 양자장을 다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주에는 여러 종류의 양자장이 존재하며 각각의 양자장은 서로 다른 입자와 상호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전자기장 electromagnetic field는 전자와 광자, 빛의 입자를 생성하고 힉스장 Higgs field는 입자의 질량을 부여합니다. 중력장 gravitational field는 모든 물체에 중력을 미치고 강한 핵력장 strong nuclear field는 원자핵을 구성하는 쿼크를 결합시킵니다. 이처럼 다양한 양자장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며 마치 오케스트라의 다양한 악기가 서로 다른 음색과 멜로디로 하나의 곡을 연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각각의 양자장은 우주의 심포니에서 독특한 역할을 수행하며 모든 입자와 상호작용은 이들 양자장의 협력적 활동에서 비롯됩니다. 양자장론의 놀라운 발견들. 양자장론이 가져온 가장 놀라운 발견 중 하나는 입자 파동 이중성, Particle Wave Duality입니다. 고전 물리학에서는 입자와 파동을 별개의 개념으로 보았지만 양자역학과 양자장론은 이 두 개념이 본질적으로 동일하다고 주장합니다. 즉, 입자는 특정 조건에서는 입자처럼 행동하지만 다른 조건에서는 파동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빛이 입자로도 파동으로도 설명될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양자장론은 진공 vacuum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진공은 아무것도 없는 공간으로 생각되지만 양자장론에서는 진공 역시 일종의 에너지가 가득 차 있는 상태로 봅니다. 이 진공 에너지, vacuum energy는 양자 요동으로 인해 끊임없이 들썩이고 이 과정에서 가상 입자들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소멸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는 우리가 보는 고요한 우주가 사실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동적인 공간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시사합니다. 우주의 통일을 향한 도전, 통일장 이론과 초끈 이론. 현대 물리학은 아직까지 모든 양자장을 하나의 통일된 이론으로 설명하는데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를 통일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시도가 바로 통일장 이론, Unified Field Theory과 초끈 이론, String Theory입니다. 통일장 이론은 모든 힘과 입자를 하나의 장으로 설명하려는 이론이며, 초끈 이론은 우주의 근본적 입자들이 사실은 아주 작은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이론들은 양자장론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모든 자연현상을 하나의 통일된 틀로 설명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비록 아직 완전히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이론들은 물리학의 최전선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양자장론. 양자장론은 단순히 복잡한 수학적 이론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우주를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열쇠를 제공합니다. 양자장론은 입자와 파동의 경계를 허물며 다양한 양자장들이 우주의 근본적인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 이론은 아직 많은 미스터리를 가지고 있지만 우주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고 더 나아가 인간의 상상력과 탐구 정신을 자극합니다. 우주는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양자장론은 그 비밀을 푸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연구와 발견이 어떻게 우주의 신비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해줄지 기대해 봅니다. 우주의 오케스트라는 끊임없이 연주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선율 속에서 새로운 비밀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무한한 가능성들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